네, 푸르딩딩한 플룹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석! 그 상대는 플룹! 제 온실에 온 걸 환영합니다.
자, 투사의 흥부수. 자, 지금 보니까 초토화는 필드에 있는 걸 다 없애야 되는데 공격할 수 있는 게 두 개예요. 그러면 얘, 얘는 지금 공격을 안 하잖아요. 그러면 얘는 생명력도 십이라서 잡기도 어려워요. 그리고 상대도, 어, 생명력 높은 게 있고, 어, 여기에 능력치를 봐야겠네요. 모든 하수인에게 피해를 팔 줍니다. 예, 얘를 먼저 잡아주면 좋죠. 그러면 피해를 팔씩 주니까. 근데 도발이 양쪽에 있기 때문에 먼저 잡아, 잡을 수가 없어요, 얘를. 예, 그러면 마법을 통해서 잡고 싶으니까 신성화를 쓰면 좋은데 고작 피해가 이백 개 안 되죠. 주문력으로 늘려서 준다고 해도 사백 개 안 돼요. 예, 직접적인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얘를 자-, 바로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통해서 뭔가 이득을 먼저 취한다는 건 불가능하죠. 자, 그러면 지금 경기장 입장이라고 해서, 어, 각 플레이어의 가장 높은 공격력을 갖고 있는 거 하나를 제외하고 모두 없애주거든요. 너무 좋죠. 그럼 네 장 정도는 다 사라지니까 얘를 가능하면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얘 말고는 카드가, 어, 이거나 이걸 쓸 수 있는데 얘가 두 개가 세트잖아요. 주문 공격력 강화가 필요 없으니까 얘 두 개를 좀 쓰는 게 좋겠죠. 자, 그러면 공격력 얘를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되면 누가 살아남냐면 얘가 살아남고 얘가 살아남잖아요.
도구는 다 준비됐지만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?
근데 아, 얘가 살아남잖아요. 그럼 공격하면 좋은데 얘가 지금 생명력이 십이라서 서로 사라지지가 않는단 말이에요. 네, 그러니까 얘로 공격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. 네, 생명력이 십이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공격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얘 공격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은데, 네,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얘를 일단 공격력을 낮춰줘야 될 것 같아요. 어, 겸손이나 얘로 낮춰줘야 되는데, 어, 얘는 정만 되니까 얘로 겸손을 낮춰주고, 그러면 이 카드를 냈을 때 얘 없어지고 얘 없어지고 그 다음에 얘 없어지고 얘 없어지니까 얘하고 얘만 남는데 공격력 육에 생명력 육 딱 맞으니까, 예, 바로 사라지겠네요. 그러니까 서로 없앨 수 있겠네요. 네, 그럼 이렇게 공격을 해주면 끝납니다.
자, 느조스는 이제 그만.
하수인들이 넘치는군요. 음, 쉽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.
음, 느조스가 양쪽에 있는데요. 느조스는 자기가 죽을 때 생명력하고 공격력을 일씩 늘려주잖아요. 그래서 얘를 잡는다든지 얘를 잡는다, 얘를 잡, 잡았을 때 나머지들이 생명력이 늘어나는데, 지금 보면 기습 있고 생명력 회복, 의술사, 절개 있고요. 그리고 피해를 받지 않은 모든 적에게 피해를 이주는 카드, 잠복자. 근데 이제 광역으로 피해를 다 줄 수 있으니까 얘를 내면 좋을 것 같고, 얘를 내게 되면 얘네들을 다 죽이잖아요. 예, 피해를 이씩 주니까. 그럼 얘 혼자만 세지는데 마무리 해주면 될 것 같아요.
시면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?
일단 다 잡아주게 되면 얘는 삼, 이가 되죠. 예, 그리고 절개 카드로 공격할 수 있고 이걸로 할 수 있는데, 절개가 체력이 삼이니까 얘 잡는 데는 유용할 것 같고요. 예, 그리고 얘는 생명력이 이니까 어, 일단 기습은 못 쓰거든요. 피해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. 그래서 얘로 공격하고 칼로 공격하면 마무리가 되네요. 자, 오염입니다.
소중한 수액을 낭비할 수는 없죠.
네.
이 불순물들을 없애주시지요.
어, 지금 보면은 어, 공격력이 삼, 사, 육이고 생명력 사, 오, 칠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, 얘는 삼, 사, 삼, 오, 사, 오 이렇게 돼 있네요. 얘네를 공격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좋은데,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면 좋은데 지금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. 얘를 얘 도발 잡는 것도 얘 둘 쓰거나 얘 하나 쓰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어, 깔끔하게 정리하려면 카드들의 힘을 받아야 되는데, 일단 피해 일 주는 거, 그러니까 얘로 때리고 뭐 피해, 피해를 일로 이렇게 준다든지, 예, 이런 식이죠. 그리고 오염이 있어요. 오염을 걸어서 죽인다든지 한 번에. 이거는 이제 체력이 많을 때 그 상대를 죽이기 좋겠죠. 그리고 휘둘러치기. 예, 휘둘러치기는 여기든 여기든 쏴서, 아, 적한테 쏴야죠. 적한테 쏴서, 예, 사 데미지 줄 수 있는 거 이렇게 있는데, 어, 지금 보면은 일단 얘, 그 얘가 생명력이 제일 높잖아요. 그러니까 생명력 높은 걸 처리하는 거를 제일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데, 초토화에서 얘는 누굴 때리든 간에, 예, 누굴 때리든 간에 생명력이 지금 보통 한 사나 삼이 남아요. 그 사나 삼이 남으면 얘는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반드시 오염을 써야 돼. 얘 잡는 데는. 예, 얘 잡는 데는. 그런데 지금 보면은, 어, 그러면 오염을 걸어줄 게 지금 얘나 얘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어줘야 되는데, 만약에 얘를 오염을 얘나 얘한테 걸어주게 되면 얘를 부시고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 다음에 때려야 되는데 얘를 부시는데 이 카드 쓰고 이 카드 쓴다든지, 예, 그러면 전부 다 얘, 얘가 마, 마무리 카드 얘를 자기를 때려야 되는데 일이 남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다 남아버려요. 그래서 결국에는 정리하려면 얘한테 오염을 걸어줘야 되고, 예, 그리고 얘로 바로 때리는 것도 좋겠지만, 어, 뭐, 아니, 그러니까 때리려고 할 수도 있겠지만, 지금 보면은 카드를 좀 더 효율적으로 정리를 하려면 생명력이 오니까, 예, 다른 카드로 정리를 좀 해줄 수가 있거든요. 예, 근데 얘보다는 얘로 정리를 좀 해주, 해주고, 왜냐면 얘가 데미지를 더 줄 수 있으니까, 예, 좀 더 더 줄 수 있고 정리할 때 편할 수 있기 때문에 얘를, 예, 그래서 얘를 정리해주고, 왜냐면은 얘를 휘둘러치기를 쓸 때는 사하고 일이 남게 해야 되거든요. 일로 된 것들로. 그렇기 때문에 얘를 서린을 남겼고 얘로 일을 남겨주고, 그죠? 자, 이 상태에서 얘를 휘둘러치기로 이렇게 써주면, 예, 잡히게 되죠. 그리고 피해를 일 주는 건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쏴주고. 자, 훔친 암흑.
지난 실험에 쓰고 남은 것들이군요.
네, 요건 것 같아요. 마음의 눈.
이 녀석들을 처리해 주세요.
마음의 눈, 마음의 눈으로 일단 상대 카드 한 장 갖고 오고요. 암흑의 눈, 아, 그 암흑, 암흑 불길을 사용하라는 얘긴데, 예, 마음의 눈으로, 예, 암흑 불길을 사용하라는 얘긴데, 어, 지금 보시면 암흑 불길이라는 카드가, 음, 아군 하수인 하나를 처치하고 그 공격력만큼 적한테 데미지를 주는 거거든요. 어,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하수인 얘한테 걸어주면 팔 데미지를 상대한테 다 주는 거예요. 그럼 정리가 안 되죠, 일단. 근데 원리는 그렇게 되고, 지금 보시면 광기 물약, 어, 공격력 이 이하인 거 갖고 오고, 그 다음에 혼란 두 장, 혼란이 두 장이에요. 공격력과 생명력을 두 번, 두 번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. 원위치 시킬 수 있어요. 지금 상황에서 보면, 어, 일단 팔팔로는 전체한테 데미지를, 그러니까 상대 전체에게 데미지를 줘서 없앨 수 없기 때문에, 어, 데미지가 더 높은 게 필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더 데미지가 높은 걸 갖고 오려면 얘밖에 없는데 공격력이 이 이하여야 돼요.
네, 그러면 얘로 데미지를 주고 한번 바꿔주면 생명력, 공격력을, 그러면 얘가 공격력이 낮아지거든요. 그러면 이제 얘를 갖고 와서, 네, 얘를 갖고 와서, 네, 그리고 혼란을 그 다음에 걸어줘서 공격력을 십으로 만들어버리고, 네, 그리고 암흑불길을 사용해주면, 네, 마무리가 됩니다. 네. 자, 공포감시자입니다. 자, 여기 공포카드 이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. 어, 힌트가 지금 공격력 이 이하인 모든 하수인을 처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공격력 이 이하로 만들라는 얘기라는 거 알 수 있고, 혼란 카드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혼란 카드가 있기 때문에 이 혼란 카드를 써주게 되면 생명력이 이 이하면 혼란을 써서 공격력 이 이하로 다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생명력을 이 이하로 다 만들어 볼게요. 그러면 지금 딱 한눈으로 보자마자 어, 얘네가 만들 수 있네요. 이렇게 네, 생명력 이 이하 만들 수 있고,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어, 어, 얘를 때려줘야겠네요. 왜냐면 생명력이 제일 높은 게 중요하잖아요. 나, 그러니까 정리를 할 때, 어, 포인트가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, 지금 보니까 얘로는 뭐 이 이하로 못 만드니까 얘가 제일 높은 공격력을 공격해줘야겠죠. 공격력이 제일 높았던 거니까. 그리고 얘로 공격하면, 예, 얘도 이니까 되고, 자, 이 상태에서 혼란을 쓰고요. 그 다음에 예, 공포를 써주면, 예, 좋습니다. 자, 호기심 많은 갑각, 갑각류들.
이 하수인들은 야채가 아니군요. 없애주세요.
네. 자, 지금 카드들을 보면 굶주린 개하고 거대개가 있어서 상대 하나 먹으면서 자기를 공격, 생명력을 강화시킬 수 있고, 어, 하수인 하나의 공격력과 생명력을 바꾸고, 공허의 괴물, 예, 양쪽에 있는 하수인 다 먹으면서 다 강해지는 거죠, 자기 거를. 예, 그리고 쥐잡이꾼 속공, 얘도 자기 하수인 한, 하나 먹는 거죠. 예, 공격력, 생명력. 그리고 암흑불길, 암흑불길 그 전판에서 썼죠. 음, 지금 아군 하수인 하나를 잡아먹고 그 공격력만큼 주는 건데, 어, 지금 보면 일단 바로 드는 생각이 카드들을 내서 암흑불길로 잡아먹는 것 같단 말이에요.
식물에 긍정적인 말을 해주면 더욱 잘 자라난다고 해요.
아니면 속공으로 잡든가. 근데 속공으로 잡는 거는 지금 한계가 좀 있는 게 하나밖에 공격을 못 하잖아요. 그쵸? 나머지 카드들은 속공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다 보태주는 거고. 그러니까 하나로 공격해서 될 건 아니고 지금 암흑불길을 써야 되는 것 같은데, 암흑불길 썼을 때 생명력 최대 높은 게 십이란 말이에요. 십이의 상태, 공격력을 이걸 내가지고 십이로 만들면 좋은데 지금 잘 안 될 것 같거든요. 얘네들 다 합쳐가지고 기껏해야 한 팔? 그 정도 내외? 예, 그러니까 음, 팔에서 십 정도 돼도, 그러니까 십 정도 돼도 이게 십이까지 못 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얘를, 어, 생명력을 낮춰주는 방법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좋겠죠.
제가 왜 이렇게 끈적하냐고요? <laughs>
그렇죠? 그럼 이제 잡기가 엄청 편하죠. 자, 그리고 굶주린 개나 얘를 내서 하나를 잡아먹어 주는 게, 어, 좋을 것 같아요. 왜? 공허의 괴물로 공격력을 합쳐주기 위해서. 예, 이렇게. 네, 속공으로 합쳐주면 마나 소비가 너무 많거든요. 지금 싹 다 있는 걸 다 따로따로 다 합쳐버리면, 얘까지 내고 막 이러면 지금 딱 맞잖아요. 예, 자, 이 상태가 됐는데 지금 팔, 공격력이 팔이니까 이젠 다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얘로 암흑불길로 잡아주죠. 자, 찌릿한 주문들. 자, 코일이 내는 찌릿한 공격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, 코일이 내가 주문을 내면 공격, 공격 일을 준단 말이에요. 상대한테. 어, 근데 얘가 이십, 체력이 이십이기 때문에, 어, 마법들을 많이 써서 죽여야 되는데, 아, 이거 뭐 계산할 필요도 없이 지금 다 마법 카드죠. 이걸 다 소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많이 소진해주면 되겠죠. 어, 지금 보시면 동전은 뭐 그냥 바로 내주면 되고, 어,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마음가짐이 있죠. 근데 마나 코스트 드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코스트 다운을 시켜주고, 예, 얘를 내면 되는 거고. 자, 근데 하수인을 상대방만 그 죽이는 게 아니라 내 것도 다 정리를 해줘야 되니까 나머지 카드들을 보면 기습, 예, 피해받지 않은 카드, 그 하수인한테 이 주는 거니까 얘네 둘 정리하고 가져오는 걸로 갖고 오고 셋, 셋으로 정리하면 되겠네요. 예, 그럼 계속 공격을 해주고 이제 파악됐으니까, 네.
자, 일단은 하나씩 정리를 하고, 예, 되겠네요. 예. 예, 이거 죽이면 일 데미지 더 주고 끝내고, 예, 내 손으로 가져오고, 예, 초토화 됐습니다.
끝내주는군요.
네.
하하. 이제 모리건 박사님을 도와드리는 게 어떠실까요?
네, 고마워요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